주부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 이태곤이 최근 방송에서 자신이 처음으로 연예인이 되어 후회했다는 이유로 재벌 이 세에게 손찌검을 당한 일을 고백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무방비 상태로 방어만 하면서 당할 수밖에 없었고 순간적으로 연예인이 된 것을 후회한 적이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분위기가 싸울 때 싸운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방적으로 코가 내려앉을 정도로 맞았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사건은 사소한 계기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느닷없이 발생하는 것으로 그는 순간 판단이 섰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태곤이 어떻게 손찌검을 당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대전에서 태어난 이태곤은 중학교 삼 학년 때 이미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노안인 탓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웨딩 화보를 찍은 적도 있습니다. 당시 그가 웨딩 화보를 찍었을 때 이미 거의 고삼 때와 같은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웨딩 화보를 공개하자 안영미는 전 진짜 이태곤 씨가 결혼한 분인 줄 알았다며 깜짝 놀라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렇게 어린 시절부터 체격이 큰 이태곤은 대학교에서 사회체육학을 전공하였고 그 졸업 후에는 자신의 전공을 살려 방배동에서 수영 강사로 일을 했습니다. 당시 수강생들 사이에서는 대통령으로 불리기도 했으며 모델로 연예계에 입문한 이태곤은 모델 활동 당시에도 눈에 띄는 외모로 여러 차례 단막극 출연 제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그는 연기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 출연 제의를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몇 차례의 고사 끝에 임성한 작가의 작품을 통해 데뷔하게 되어 드라마의 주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작품에서는 신인 배우가 주연을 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한 일각의 의견으로 이 작품은 모 재벌의 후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당시 그가 고백한 바에 따르면 처음에는 갑작스러운 주연 맡기로 인해 방송사 사장님의 숨겨둔 아들이라는 소문과 밀어주는 모 재벌이 있다는 소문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당시 소속사도 없어서 모든 것을 혼자서 처리해야 했으며 스타일리스트도 광고 쪽에서 급히 섭외해 직접 운전해서 촬영장까지 다녀갔습니다. 그리고 연기 경험이 전무한 탓에 어색한 연기로 굉장히 고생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임채무 선배님께서 대사를 할 때 가슴에 손을 얹으면 가슴이 울려야 한다는 말씀을 하셨고 이후로는 잠잘 시간에 한강에 가서 소리를 지르며 발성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 그는 임성한 작가와의 만남을 통해 바로 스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심각한 발연기를 보이며 시청자들의 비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엠비씨 일일 드라마 황금 물고기에서 맡은 왕모 역할이 가장 심각했습니다. 당시에는 디씨인사이드 엠비씨 드라마 갤러리에서는 왕모 타임으로 지칭되며 모두가 한마음으로 왕모의 발연기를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애초에 씨에프 모델 출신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연기를 배운 적이 없으며 중년 주부층에게는 인기가 높았지만 젊은 층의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차근차근 연기를 다져나가는 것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어찌됐든 그는 배우로서 이름을 알리던 중에 이천십칠 년 일반인과 시비를 일으키며 코뼈를 부러지는 등 전치사주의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당시 목격자 진술에 따르면 이는 매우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이태곤이 늦게 와서 닭 한 마리만 튀겨달라고 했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태곤의 주변에서 술을 마시던 두 남자가 이태곤이 계산을 마치고 나가니까 뒤따라 나갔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이유 없이 이태곤을 비아냥거리고 손가락질을 했었는데 그러자 이태곤이 넌 내가 연예인이라 우습게 보이니? 라고 한 말에 갑자기 그 일반인들이 무방비 상태의 이태곤에게 손찌검을 선사했다는 것입니다. 이후 일반인 두 남자는 저항하지 않는 이태곤에게 장시간 동안 일방적으로 완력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디스패치의 보도에 따르면 이태곤에게 시비를 걸고 일방적으로 손찌검을 한 일반인의 정체는 우리가 알만한 기업의 이세로 심지어 이 사건을 무용담처럼 떠들고 다니면서 쌍방으로 몰아가려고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후 경찰 조사 결과 이태곤의 행위는 당연히 정당방위로 결론을 내렸으며 손찌검을 한 일반인 두 명에 대해서는 무고죄로 구속영장을 청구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일 심 판결은 그야말로 막장의 끝을 보여주었습니다. 무고죄에 대해서는 무죄, 손찌검에 대해서는 집행유예가 선고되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때 가해자는 이미 동종범죄 전과가 있고 합의에 이르지도 못했는데 그저 반성한다는 의미로 천만 원의 공탁금을 걸었다는 것만으로도 집행유예가 선고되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그나마 민사소송으로 가해자에게 심판다운 심판을 하게 되는데 당시 민사소송 때 이태곤은 판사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안 해본 운동이 없습니다. 판사님, 제가 운동을 일곱 살 때부터 했습니다. 솔직히 손을 대자고 하면 못 댔겠습니까? 남자로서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지만 직업이 남들에게 보여지는 직업이기에 참았습니다. 그 사실을 이용한 비겁한 상대가 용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태곤은 잘못한 게 전혀 없으므로 수많은 대중들로부터 응원과 지지를 받았었고 또한 사람들은 그 나쁜 재벌 이 세에게 수십억을 받아도 억울하다며 한편 이태곤은 화끈하면서 남성다운 성격 탓인지 과거 여자친구와의 스캔들도 열심히 밝힌 적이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이태곤의 편을 들어주곤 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우 오승연과의 공개 연애로 당시 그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내년에는 오승연과 꼭 결혼하고 싶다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부모님께도 오승연을 소개하고 양가의 허락을 받는 등 가벼운 만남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교제 일 년 끝에 각자의 사정으로 안타깝게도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당시 이와 관련해 오승연 소속사 대표 김우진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태곤이 광개토대왕을 촬영하면서부터 둘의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했다. 오승연이 이태곤과 헤어진 것이 맞다. 지방 촬영 일정이 많다 보니 만나기도 힘들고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된 것 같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태곤이 재벌 이 세와의 시비와 관련해 고백하길, 당시 무슨 기운이 있어서가 아니라 생각지도 못하게 무방비에서 일방적으로 당하는 것이 정말 눈이 돌아갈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판단에서는 내가 그동안 해왔던 일과 날 좋아해줬던 사람들 그리고 부모님의 얼굴까지 싹 지나가더라. 만약 내 주먹이 나가는 순간 얘는 다치겠지만 그러면 나는 쌍방이 돼버리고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최악의 상황이 보였습니다. 그때 판사님께도 이야기를 했던 게, 판사님, 제가 운동을 일곱 살 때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주먹을 꽉 쥐고 무조건 참아야만 했습니다. 손을 대자고 하면 못 듣겠습니까? 남자로서 자존심이 너무 크지만 제 지역이 남들에게 보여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이용한 비겁한 상대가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였습니다.